안녕하세요. on mountain의 한지설입니다. 어, 오늘은 되게 유명한 산에 왔어요. 용문산에 왔고, 용문산은 경기도 양평에 있고 굉장히 유명한 산이에요. 백대명산에 들어가고 뭐 블랙야크든 아니면은 산림청이든 월간산이든 다 백대명산에 들어가는 산이고, 뭐 이 근처에서는 진짜 유명하고 멀리는 멀리서 지방에서도 많이들 오는 그런 산이에요. 어, 경기도권에서 천고지가 넘는 사실 몇 안 되는 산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저는 어, 이쪽은 여기 산은 많이 와봤어요. 뭐 용문사 코스도 가봤고 사나사 계곡으로 해서 올라가는 코스도 가봤고, 또 이제 유명산에서 연계해갖고 이제 배너미 고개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올라가는 어, 것도 해봤어요. 뭐 여러 번 해봤는데 사실 이 코스는 처음이에요. 여기는 어디냐면 이 코스는 어, 용천 스카이밸리에서 시작하는, 거기서 어, 내비를 그쪽으로 찍고 오면은 여기가 보니까 이, 이, 이 도로 따라 쭉 가면은 이게 지금 공군부대 가는 길인 것 같아요. 용문산 정상에 공군부대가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이 배너미 고개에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산을 이제 시작해서 올라가면은 이거는 도로 따라 한참을 가서 어, 배너미 고개에서 한참 올라간 이 지점에서 만나서 시작하는 거라 이미 이건 차로 이미 엄청 올라갔기 때문에 굉장히 구간이 짧아요. 한 이 킬로미터 이상은 아마 단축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용문산 최단 코스라 그러는데, 어, 저도, 저는 이쪽으로는 사실 와보진 않았어요. 근데 밑에 차를 대고, 어, 오고 있는데, 어, 용천 스카이밸리 내비게이션에 용천 스카이밸리를 찍고 계속 끝까지 오면은 제가 사진으로 남겨놨는데 이렇게 바리케이트가 이렇게 쳐져 있어요. 지금은 공사에서 바리케이트가 열려 있는데 평상시엔 쳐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차가 더 열렸기 때문에 진행할 수 있는데 혹시 산행 끝나고 내려오다가 공사가 마무리되고 바리케이트를 내려놓으면 못 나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바리케이트 앞에 바로 옆에 이렇게 주차하라고 큰 공터가, 주차장 같지는 않은데 하여튼 공터가 있어요. 차량 한 대여섯 대 될 수 있는 거기 차를 대고 지금 걸어서 올라가고 있어요. 뭐 얼마 안 올라갑니다, 그래도. 그래서 어, 이렇게 오늘은 갔다 와볼 거고, 이쪽이 최단 코스이기 때문에 어, 이제 뭐라 그러죠? 그 인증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많이 다니나 봐요. 그래서 한번 소개해 볼 겸 제가 오늘 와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올라가면서 중간중간 헷갈린 부분이나 있으면은 영상을 켜서 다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콘크리트 길 끝까지 올라오면은 어, 이쪽에 안내도가 있거든요. 이렇게 안내도가 있고, 여기서 지금 가섭봉까지는 어, 보자. 키로수는 안 나와 있는데 제가 가면서 한번 키로수는 한번 재볼게요. 보시다시피 바로 앞이죠? 여기고, 저는 지금 용문산 가섭봉 정상에 갔다가 내려오면서 장군봉을 찍고 다시 원점으로 올 예정이고요. 여기 보면은 지금 배너미 고개라고 보이시나요? 맨 위가 배너미 고개거든요. 이 배너미 고개가 이 점 육 킬로미터인데 아마 한 이 킬로미터 이상을, 한 이 킬로미터 정도를 아마, 음, 차로 건너뛴 상황 같고, 여기 사나사는 지금 육 점 구 킬로미터고, 아, 써있는 용문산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잖아요. 이렇게 된 거고, 저기 이정표가 있거든요. 자, 가볼게요. 여기 지금 용문산, 직진은 부대 진입로, 오른쪽이 용문산 정상이니까 여기 보면 이정표가 있어요. 여기, 여기 가섭봉, 장군봉 이쪽으로 가면 돼요. 갑니다. 자, 잠깐 올라왔는데 전망대가 있습니다. 바로 저기 보이는 저 포장도로가 제가 올라온 데고, 요렇게 올라온 거죠. 요렇게. 여기 지금 전망대인데 끝내주죠, 경치가. 약간 좀 뿌연데, 음, 산세가 엄청 좋습니다.
자, 저 위가 군부대고 이렇게 바로 못 가니까 이 옆으로 돌아서 가야겠죠. 그래서 지금 용문산 가섭봉이 어, 일 점 오오 킬로미터 정상을 찍고 장군봉에 갔다가 돌아올게요. 자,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 자, 이 길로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자, 데크에서 나오면 여기거든요. 이렇게 나오면은 다시 이렇게 차도가 보이죠? 공군부대 그 부대 들어가는 길. 거기서 오른쪽을 딱 보면은 길이 또 있어요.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 이정표가 나오면은 이쪽 옥천면 용천리, 용천리 쪽이 우리가 온 길이, 제가 온 길이고, 여기서 이제 장군봉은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이따가 제가 정상 찍고 장군봉에 들렸다 올 거거든요. 예, 장군봉 이쪽이고, 돌면은 여기에 용문사, 용문산 방면 있죠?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한 일 킬로미터만 가면 정상이니까 이쪽으로 진행할게요. 자, 지금 정상까지 한 오륙백, 한 오륙백 미터 남은 것 같아요. 보다시피 길은, 어, 이 큰, 이 봉우리가 있으면은 그 옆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뭐 힘들거나 그렇지 않아요. 어, 그리고 맨 처음에 입구, 처음에 초반에만, 어, 무릎까지 오는 이 풀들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아침에 올 때는 아마 이슬 때문에 다 젖지 않을까 싶어요. 뭐 그 정도 빼고는 뭐 정말 무난한 동네 뒷산 같은 <laughs> 이런 길로 가고 있네요. 용문산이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쉽지 않거든요. 어, 아마 근처에서 명지산이랑 용문산, 명지산이 <laughs> 정말 그 뭐라 그러죠? 조망 없이 끝까지 올라가야 되는 산이고, 용문산도 사실 다른 코스는 조망이 없어요. 올라오는 동안. 특히, 특히 용문사 길은. 그래서 재미없이 힘들게 올라가야 되는 산으로 유명한데 이쪽 코스로 지금 오니까 좋네요. 뭐 초반에 데크에서도 구경도 할 수 있고 또 짧잖아요. 지금 여기서 정상 가는 게. 그래서 좋은 것 같고, 어, 나머지 특별한 게 없으면 정상 가서 제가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삼거리에 도착했고 이제 정상은 백십 미터니까 코앞이네요. 여기 올라가서 이제 계단만 올라가면은 정상이고, 이렇게 보면은 용문산은 삼 점 삼 킬로미터, 여기 장군봉은 일 점 사 킬로미터, 온 길이죠 저희가. 여기 이렇게 데크도 있어요. 여기서 뭐 쉬었다 가도 되겠네요. 자, 아직 힘들지가 않으니까 정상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요 계단이 있네요. 여기로 가면 되니까. 자, 갈게요. 자, 용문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가섭봉입니다. 자, 저는 정상 갔다가 여기 정상 바로 밑에 정자 하나 있거든요. 거기서 좀 쉬고 있고, 여기서 좀 쉬다 내려갈 거예요. 뭐 물도 한잔 마시고, 보다시피 경치가 엄청 좋잖아요. 뭐 한참 좀 구경하다가 좀 쉬다가 다시 내려가도록 할게요. 올라오는 데는 음, 맨 처음 주차장부터 여기까지 대략 한 1시간 한 십 분 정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어, 그거 감안하셔갖고 등산 오시면 될 것 같고, 뭐 오면서 계속 제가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편안한, 편안한 길이에요. 그래서 용문산을 조금 쉽게 한번 오고 싶으신 분들은 쉽게 와서 정상의 멋진 거를, 멋진 이런 경치를 보고 싶다면, 어, 그쪽 코스도 이- 제가 오늘 온 코스로 오시면 어떨까 싶네요. 일단 쉬었다가 내려갈 때 영상을 한번 다시 킬게요. 자, 이제 다 쉬었고 이제 하산하도록 할게요. 어, 내려가는 길은 온 길 그대로고 장군봉을 들렸다 갈 거니까, 어, 그쯤에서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할게요. 중간중간에 제가 혹시 특이사항이 생기거나 그러면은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내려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산을 지금 다 했고요. 아까 처음에 왔던 그 콘크리트 길 있죠? 그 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한 일, 이백 미터만 내려가면은 이제 아까 그 주차했던 곳이고, 장군봉은 제가, 어, 안 들렸어요. 제가 갑자기 전화가 와서 급한 일이 생겨갖고, 어, 좀 나, 가, 가야 될 일이 있어갖고, 장군봉은 패스를 했고, 다음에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 장군봉이랑 백운봉이랑 뭐 다 들려갖고 오는 산행이 있거든요. 그렇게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정상만 찍고 내려가는 이 단코스, 최단 코스로 설명해 드리려고 왔으니까, 어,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용문사, 그러니까 경기도에서 천고지가 넘는 산이 뭐 몇 개 없잖아요. 지금 생각나는 게 이제 용문산이랑 운악산도 안 넘죠. 구백구십, 팔십 이렇죠. 그리고 명지산이 있을 테고, 또 이제 화악산이 있고 이런데, 어, 화악산은 옛날에는 그 삼팔교 넘어서 그 조무락골인가요? 그렇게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그 보니까 화악 터널로 해갖고 이, 이런 길처럼 이 군부대길로 한참 가갖고 정상 잠깐만 올라갔다 내려오면 되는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음, 대신 이제 성령산은 똑같이 가죠, 요즘에. 그게 조금 아쉽고, 어, 명지산 같은 경우는 연인명지로 한번 해봤고, 명지산만 단독으로 해본 적이 있는데, 어, 힘들죠.
이게 처음에 이제 이끈리에서 가는 이 포장도로를 한참 가야 되고, 아무튼 음, 이 명지산과 이 용문산은 글쎄요, 뭐 한 번 갔다 오면은 그렇게 다시 한번 꼭 가, 가고 싶지 않은 그런 산인데, 뭐 지금 보시다시피 용문산 한번 정상을 보고 싶다 그러면 굉장히 빠르게 다녀올 수 있는 코스잖아요. 그래서 되게 뭐, 어, 정상을 보고 싶다 하면 이렇게 다니셔도 될 것 같고, 어, 저는 오늘은 산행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산행지에서 뵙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궁금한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고 또 좋아요랑 구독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산행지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